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운세를 봐드리고 있습니다. 용띠분들이에요. 먼저 용띠와 뱀띠 봐드릴 거고요. 용띠분들은 당사주에서 어때요? 천간성이라고 합니다. 간성 해가지고요. 음, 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뭐 지혜를 활용해가지고 또 이런 잡기라 그러거든요. 또 여러 가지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용띠분들이에요. 그리고 일지나 월지에 이 진 깔고 계신 분들 보셔도 되는 거고요. 자, 화개살이죠. 화개살이 이 반안살을 보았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이 활동에 길이 열린다는 거예요. 승진할 수 있고 취업할 수 있다라는 거 나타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은 용이라서 더 활동하고 싶고 막 앞으로 나아가고 싶은데 이 신축이라는 약간 금수기운이 딱 잡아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의 지혜 플러스 나보다 더 뛰어난 지혜인을 만날 수 있어요. 자, 네, 이 주역 카드를 또 뽑아봤어요. 보면 이게 십구 번 괘인데 뭐냐면 지택림이라는 거예요. 내가 임한다는 거예요. 어딘가 임한다는 건데 뭐냐면 내 밑이 나를 지원해주는 지원군이 지혜가 굉장히 좀 중중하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혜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성운도 마찬가지고 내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러분들은 여기서 막 이렇게 춤을 추고 있어요. 산 위에서. 그게 뭐냐면 이천이십일 년은 이 활동 무대가 생긴다. 굉장히 자연스러워 보이잖아요. 즐거운 한 해가 될 것이다. 근데 여기서 탁 나를 지켜주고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내가 여기서 낭떠러지에서 떨어지지 않게 지켜줄 수 있는 귀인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은 굉장히 지혜가 있고 상당히 뭔가 좀 조용하고 이 금수 기운을 가진 이런 신축에, 특히 이 축에 어, 이 개념을 가진 그런 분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친구와의 이 협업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애인과의 협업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진토를 올리면 이 무토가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 축토를 봤으니까 이건 태극 귀인도 되는 거예요. 천을 귀인도 되고요. 그래서 어려운 상황이 생겨도 여러분들은 이겨낼 수 있다라는 거, 그런 겁니다. 자, 화개살이에요. 또 여러분들은 거기서 반안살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승진도 할 수 있고 나의 활동에 길이 열린다는 겁니다. 이렇게 Two of Cups처럼 사람을 잘 만난다는 거예요. 나랑 맞는 사람을 맞는, 만난다는 거예요.
내 활동의 길이 열리는 겁니다. 승진하고 또 시험 합격하고 이런 겁니다. 특히나 화개살, 화개살 이렇게 만나니까 뭐냐면은요, 예술하시는 분들, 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춤추고 이렇게 노래하는 무대가 생기는데 이 길을 열어준다라는 거예요. 스포츠, 예술, 또 기술적으로도 나보다 뛰어난 사람 만날 수 있다. 그러니까 과외를 한다, 내가. 과외를 받는다. 그럼 선생님을 잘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교수님을 잘 만날 수 있는 거고, 논문을 쓸 때 나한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나보다 뛰어난 학식을 가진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나, 나라고 봤을 때 이거는 이제 겁재고, 토생금하니까 이건 상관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런 건 뭐냐면은요, 내가 이 겁재라는 것이 꼭 나의 기운을 뺏어가는 게 아니라 도움을 주는 그런 겁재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같이 이렇게 상관이라는 거는 활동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 무토가 이 축토를 보면은 뭐냐면 천살인데, 천살. 여러분들 천살 이렇게 무서워하지 마시고요. 천살은 뭐냐면은요, 어, 윗사람이 나를 도와주는 것도 돼요. 윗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꼭 윗사람이 아니어도 나보다 나이가 어려도 굉장히 나의 길을 열어주는 그런 사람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자, 긍정적인 부분에선 그런데 사실 이 진축은 어때요? 파살이라고도 해요. 파살. 예. 파살은 뭐냐면 좀 깨진다는 것도 있거든요. 새로 시작한다라는 개념도 있어요. 그래서 잘못된 거는 고친다라는 개념도 있고요. 동료와의 경쟁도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앞서간다. 얘 도움을 충분히 받을 수 있다. 왜? 같은 파살이라도 여러분들은 간성이잖아요. 어, 천간성은 뭐냐면 여러분들의 지혜를 이용해가지고 활용해서 얘를 나한테 끌어오는 거예요. 음. 자, 그럼 지장간 한번 볼까요? 이성운 한번 볼게요. 이성운 분명히 있죠. Two of Cups 카드인데, The Sun 카드인데 도화살도 있고요. 예, 뭐냐면 볼게요. 진, 을, 계, 무가 있는데 축은 계, 신, 기, 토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합을 하죠. 무계합, 요렇게 합을 하네요. 이건 뭐냐면은 충분히 이런 사람을 만날 수 있다. 이성운이 있다. 언제? 연초 이월에서 오월 사이.
이때 이성운이 있다라는 거예요. 놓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때 친구 운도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지금부터 좀 잘 살펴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운이 있는데 이걸 못 잡으면은 다 자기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 그리고 이 신축년이라는 걸 봤을 때 이 연초에 이 활동을 많이 하다가 결국에는 그 연말에 좀 폭발적 에너지를 취할 수 있다. 연말에 어, 폭발적 에너지를 가질 수 있다라는 건데, 여러분들이 그걸 숨기고 가다가 발복을, 음, 복이 연말에 온다라는 겁니다. 음, 그 이천이십일 년 말경에 이렇게 복이 온다라는 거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태극 귀인 있잖아요. 이것은 여러분들 의외의 돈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의외의 나의 물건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차를 살 수 있고요. 또 내가 이렇게 탁 밝게 나가니까 사람들이 나한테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도 파살은 또 파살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대인관계에는 유의하시는데 나한테 정말 도움 주는 사람이 누구인지 잘 찾아보셔야 돼요. 도움 주는 사람은 따로 있어요. 모두 믿으시면 안 돼요. 그렇게 나타나는 게 이 괘입니다. 여러분들 이 지택림이라는 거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음, 그리고 내가 이 활을 막 쏘고 있는 이런 사람 다 나를 보좌해주는 기운이에요. 그리고 이 가마, 가마를 탄다는 건 아까 말씀드렸던 반안살, 가마 아무나 못합니다. 이거 금여록 이런 것도 되는 거예요. 이거는 곧 승진이에요. 승진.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올라가는 거예요. 손님이 많아진다는 거고요. 매출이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호랑이가 있는데, 예, 요거는 좀 조심하셔야 되겠죠. 호랑이가 지금은 잠을 자고 있지만 잘못 건드리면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 친구, 이런 친구들, 보좌해주는 친구들을 잘 만나야지 호랑이 같은 사람들은 건드리면 안 된다. 음력 팔월에 음, 조금 조심하셔라. 그러니까 양력 구월이 되겠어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게 나타나고요. 어, 또한 이 바구니 보이시죠? 이 바구니가 있는데 이거를 뭐냐면은 어, 주어진 환경과 이 상황 속에서 굉장히 그 사람들과 융합하면서 잘 지내시면은 화평하게 된다. 아주 평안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재물 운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용띠분들. 어, 괜찮아요. 용띠분들 이천이십일 년요. 네. 그러면 재물 운을 우리 타로 유니버설 카드로 두 장을 뽑아보고 이제 마무리를 한번 지어볼게요.
자, 재물은 어떻게 되실지. 이성운도 좋고, 이성운은 좀 나이 차이 나거나 그런 사람 만날 수 있다 그랬어요. 나보다 조금 뛰어나거나 그런 사람 만날 수 있어요. 나의 너무 활동적인 양적인 기운을 조금 잡아주면서 밸런스가 맞는 그런 사람일 거예요. 자, 이성운 볼게요. 네, Three of Swords 카드. 좀 마음 두근거리게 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라는 거고요. 결국에는 연말에 가면 안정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 좋아요. 용띠분들. 자, 음, 그리고 이걸 재물운으로 제가 이걸 펴봤잖아요. 근데 이게 뭐냐면은요, 재물운도 되고 또한 이성운도 같이 본 거예요. 이성운은 더 있으니까 부과한 거고요. 재물운도 이 연말에 더 좋아진다. 그리고 연초에는 다소 조심할 부분이 보인다. 이 구월까지는요. 팔월, 구월 중반부까지는 그래요. 내가 너무 활동을 많이 하다 보면 내 몸이 좀 피곤하실 수도 있어요. 스트레스 받는 일도 있을 거예요. 그 중에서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을 잘 만나고 또 그러다 보면 결국 연말에는 돈이 된다. 통장에 돈이 좀 모여 있을 것이다. 태극귀인, 천을귀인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파살도 있고 화개살도 많고 예술하신 분도 잘 될 것 같고요. 어떤 전시회나 무대, 어? 또 공연하시는 분들은 뭐 또 다시 어 이제 코로나가 어느 정도 정리돼서 여러분들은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될 것입니다. 자, 용띠분들 여기까지 봐드리고요. 다음 뱀띠분들로 갈게요. 네, 뱀띠분들 안녕하세요. 뱀띠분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이 왔어요. 신축년. 네, 이때 운세를 봐드릴게요. 어떤 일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당사주에서 천문성이라고 합니다. 천문성이라는 건 그럴 문자잖아요. 여러분들 공부하시는 분들은 일단 좋다라는 거. 그리고 자격증을 따서 이렇게 활동을 한다는 거예요. 사축은 합인데 중간에 유금이 있어요. 이것도 불러오는 거예요. 네, 이걸 공협이라 그러는데 얘를 불러온다라는 겁니다. 이건 뭐냐면 돈복을 불러온다. 그리고 어, 공부복도 불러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게 뭐냐? 여러분들 제가 주역 카드를 뽑아봤어요. 음, 중택태예요. 중택태. 이거는 연못이 두 개 있다라는 그 주역의 개거든요. 산에 딱 이렇게 있는데 산에 이렇게 어, 산이 있어. 근데 여기 큰 호수 있죠? 큰 호수가 두 개가 있다. 이 호수가 물이 이렇게 다 왔다 갔다 하면서 교류한다. 사람들과 교류한다라는 거예요. 이게 사축합은 이 삼합이거든요. 삼합. 그러니까 활동 무대가 넓어진다라는 거예요. 일단 그렇게 교류한다라는 그 중택태의 그런 물상이고요. 태라는 것은 여러분들 이 태라는 것은 말하다, 기쁘다, 내가 말할 기회가 많이 늘어난다. 어, 또 내가 내 주장을 어필할 수 있는 곳이 많이 늘어난다. 그러니까 회사에서도 내가 중심이 되는 거예요. 네, 서로 교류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쁘다, 기쁨이 다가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말과 관계되는 그런 직업 가지신 분들은 상당히 일이 잘 된다. 강사분들, 또 우리 교수, 또 선생님, 또 뭐 있어요? 또 레슨 하시는 분들, 음악 하시는 분들 등등 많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공부, 음, 그리고 스포츠, 그리고 시험. 이건 뭐냐면 옛날로 따지면 문무잖아요. 화살이 있고 책이 있어요. 네, 이건 뭐냐면 이 책과 화살 이런 걸 잘 이용한다. 그럼 여, 여러분들 합격운이 높다라는 겁니다. 네, 일단 교류가 된다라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합을 하니까 어때요? 사회적 합이에요. 이거는 굉장히 일이 바빠요. 네, Ten of Wands 카드. 네, Ten of Wands 카드는 조금 힘들어 보이긴 하는데 이만큼 일이 이만큼 많아요. 어떻게 일이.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다 들고 갈 수 있어요. 음, 들고 갈 수 있고 남다른 능력이 생긴다. 남다른 능력으로 이 월급도 상승한다. 이렇게 일 많이 하는데 월급 안 주면 되겠어요? 요즘 세상에 그런 데 있어요? 없어요. 그리고 돈 계획을 잘 세우면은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건 곧 돈이에요. 일도 일이지만 이걸 쫙 내 창고에 쌓아놓으면 돈이 된다. 돈 계획을 잘 세우면 대박 난다라는 겁니다. 왜? 왜 그런지 봐드릴게요. 이거 지금 돈 창고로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 봤더니 여러분들은 음, 이 천간으로 올리면 병화나 마찬가지예요. 병화가 축을 보면 이거는 재고귀인이라 그래요. 그쵸? 여러분들 뭐 삼재다. 그죠? 날 삼재 맞아요. 근데 삼재는 옛날에 여러분들 아주 옛날 옛날에 어, 자연재해가 많을 때, 요즘은 아주 그런 뭐 비가 와도 태풍이 와도 잘 이렇게 태풍 피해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물론 이제 홍수 피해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조심해야 하지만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삼재는 크게 안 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삼재는 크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재고귀인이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재고귀인은 뭐냐면 창고에 돈이 쌓인다. 이거는 돈, 음, 통장 돈이 쌓이고요. 의외의 돈도 더 들어올 수 있다. 내가 통장에 이 돈을 보면서 만족한다. 먹을 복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네, 아까 또 말씀드렸던 또 이런 시험운, 뭔가 책을 들고 있고 이 고위 여사제가 아주 우아한 자태로 앉아 있어요. 지혜가 높아진다는 거예요. 지성이. 대학 가시는 분들, 논문 쓰시는 분들 지혜 높아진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윗사람의 도움도 있을 수 있다. 병화가 축을 보면 이게 천살이거든요. 천살은 윗사람들한테 잘하면 그 사람들이 나한테 도움을 주는 거예요. 도움, help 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조금 조심할 부분도 말씀을 드릴게요. 이 신금이 살을 보면은 이거는 사지라 그래서 이건 육해살인데 꼭 고춧가루 한, 하나 뿌리는 애들이 있어요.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분명히 있고 나를 보는 사람이 분명히 있는데도 꼭 고춧가루 뿌리는 사람이 하나 있으니 그런 사람들은 조금 조심해라 라는 거. 그래서 돈의 다툼이 좀 생길 수는 있다. 음. 내 창고를 내 창고를 노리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돈을 칵 묻고 계셔야 돼요. 돈의 다툼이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천사를 맞았잖아요. 그래가지고 뭐냐면 돈의 다툼, 형제끼리의 돈의 다툼이 있을 수는 있어요. 어, 돈 다툼 있을 수는 있는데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유리해요. 좀 더 유리해요. Ten of Wands처럼 끝까지 포기하시면 안 돼요. 뭐든지. 음, 조금 욕심을 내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거는 순수 긍정적인 욕심은 항상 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중도 포기를 하시면 안 된다. 이 금전적인 운에서요. 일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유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 긍정적인 거. 그리고 여러분들의 권리를 충분히 내세워야 하는 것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내세우세요. 여러분들의 입장을 확실히 바, 밝혀야 할 때가 분명히 올 거예요. 자, 이성운 한번 봐볼게요. 지장간 보면 사무, 경, 병이 있어요. 축은 계신기가 있고요. 이렇게 보면 여기 합이 있어요. 와, 연초부터, 연초부터 이성운이 있다. 나이 차이 나는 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 중반 여름쯤 가서 또 비슷한 나이, 비슷한 또래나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다. 회사 내에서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회사 내나 여러분들이 출장을 가서나 혹은 여러분들이 새로 만나는데 어, 인연이 될 사람은 된다라는 거예요.
거래처가 있어요. 아는, 그냥 얼굴만 봤어. 거래처. 그분이 왠지 나랑 썸 타고 작년에 뭔가 나한테 밥 먹자 그러고 약간 이렇게 눈길을 줬는데 올해는 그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계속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High Priestess처럼 고위여사제, 여러분들의 지혜, 어, 여러분들의 그 뇌색 여, 뇌색남이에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일하는 모습, 공부하는 모습을 마음에 들어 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네, 굉장히 바쁘실 거예요. 특히나 이 코로나도 거의 끝나가고 또 코로나와 같이 공존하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사회적인, 사회적 합의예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집에만 있는다는 뜻이 아니에요. 막 돌아다니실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재물운 있으실 텐데 아까 봤어요. 여러분들 재물운이 요즘 제일 중요하잖아요. 돈 계획 잘 세우면 대박 난다 그랬어요. 재고 귀인 있어요. 그리고 돈에 다툼이 좀 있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디테일 카드 두 장 뽑아보고 여러분들 마칠게요. 뱀띠분들, 네, 역시나 또 일운이 이렇게 많네요. 출장 가시고 또 내가 약간은 피로할 수 있어요. 네, The Fool 카드. 연말에는 다 완성이 되어서 마음이 그냥 편하다. 돈을 어느 정도 벌었으니 연말에 크리스마스 정도에 막 놀러가는 그런 모습도 보여요. 가을 이후에는 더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중택태처럼 여러분들을 바라보는 사람이 이렇게 있었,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일을 열심히 열심히 하면서 분명히 그 돈을 벌 수 있다. 좀 바쁘실 테니까 건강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또한 여러분들 애정운에서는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바라보는 그 상대방이 있었다. 썸 넘어서 <laughs> 오버 썸, 어, 썸을 넘어서서 완전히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연인이 생길 수도 있어요. 뱀띠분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아주 행복하시길 바래요. 좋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 네, 좋게, 네, 좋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 업도 좋은 복도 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